아우 눈부셔, 아우 눈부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유후! 오늘 여러분들 또다시 이 지하통로 앞에 왔습니다. 헉, 뭐야 저 사람들. 윙? 그리고 여기 뭐야 어디 갔죠? <laughs>
<laughs>
Hi 앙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앙코님.
안녕!
아 오늘 되게 텐션 좋은 앙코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예헤이!
아 오늘 좀 기분 좋은 일 있으셨나봐요 앙코님.
안녕하세요. 오늘 어제 나갔다 왔거든요.
아 어제 좀 재밌었나 보다 앙코.
그래서 아 그래가지고 어제 막 회 먹었어요, 회.
헉, 앙코 회 좋아하잖아.
아 근데 회를 먹고 와가지고 기운이 펄펄 나네 아주 그냥.
어 사실 앙코님 살짝 오늘 몸 안 좋으시다 그러던데 <laughs> 왜 이렇게 컨디션이.
맞아, 나갔다 와가 근데 기분은 되게 좋습니다.
어 여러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오늘 기분 좋을 만도 해.
네네.
보이, 보이세요?
와, 저거 레인보우 프렌즈 가족들이잖아?
와우. 그죠 그죠. 가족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와.
세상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와, 이거 그린 가족은 혓바닥 메롱하고 있어.
<laughs> 메론 가족인데 메론 가족?
<laughs> 메, 메롱하고 있어.
어 너무 잘했는데요?
<laughs>
요렇게 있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하나가 가장 탈출 확률이 높은, 생존 확률이 높은 탈출로예요. 거기를 우리가 잘 선택해야 되는데 앙코님이 또 한번 아, 새 스킨, 또 촉이 좋아진 새 스킨이라고 하던데 골라봐 주시겠어요?
음, 음. 아, 세스킨. 아, 그럼요. 제 머리 위에 제일 약해 보이는 곳이니까 혓바닥, 혓바닥 가족!
아 혓바닥 가족! 어 그러네. 이게 장난꾸러기 가족 같네.
메롱, 메롱!
이게 위험해 보이진 않고.
그쵸?
어 괜찮아 보이는데? 가봅시다 가봅시다. Let's go!
Let's go!
기대된다.
팔이 기니까 안아줄 거. 어서와 하면서.
어 근데 안아준다면서 먹는 건 아니겠죠? 어.
어, 어.
<laughs> 아니 이분들.
<laughs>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처음 봬요.
안녕하세요.
누가 장난감을 바닥에 뿌린 거야? 어, 어 우린 아닌데?
어, 우리 방금 왔는데?
어. 어 뭐지? 뭐라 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아기가 그런 것 같아요 여보. 빨리 좀 치워야겠어요.
아유, 아유. 그래, 이거 밟으면 진짜 아프다고.
맞아. 이거 레고 밟았을 때 정말 그 고통 알지?
해야 돼. <laughs> 맞아.
<laughs> 위험한 것도 있으니까 그래야겠어요.
자, 위험한 거?
그런데 안 보여서 못 치우겠는걸. 오잉?
아! 아, 맞다.
잠깐만.
어.
그린 엄마 아빠도 안 보이시나 봐. 시야가.
아, 유전인가 봐.
<laughs> 우리 그린이는 괜찮겠죠? 어 뭐 가만히 앉아있으니까 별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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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나.
그린아 어디가?
어, 어, 잠깐만.
어 그린아 어! <laughs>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안 보이는 그린 아기가 떨어지지 않게 잡아야 해.
<laughs>
뭐야, 뭐야, 뭐야? 그린 아기가 아주 천천히 앞으로 가고 있는데?
어! 어, 내려온다!
안돼, 안돼, 아기야, 거기 가만히 있어. 헉! 지금 떨어지기 전에 뭐 해야 되나 봐. 어떡하지?
어떡해. 밑에 뭐 트램폴린 같은 거라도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밟아버려가지고 뭔가 어딘가에 나 올라갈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어디 비밀 장소라든지 투명 블럭이라든지 있을지도 몰라.
머리, 머리를 밟고 올라갈 수 없나?
어! 찾았다!
어, 아니, 아니네. 오!
찾았어, 아구마! 이거구만, 이거야!
역시 고인물!
이거구만, 이거야!
여기구만, 여기야.
아기야, 잠깐만 기다려. 얼른 갈게.
분명 블럭쯤은 금방 올라갈 뻔.
어, 아기 어느새 반 왔네.
까비.
야, 이거 못 찾았으면 어떡할 뻔했어. <laughs>
<gasps>
아기, 아기 엄청 천천히 걸어가고 있어.
<laughs>
아기야, 내려오자. 자, 잡았어, 잡았어.
오, 됐다.
아, 이제 괜찮겠죠, 여러분들? 어, 귀엽다, 그린 아기.
<laughs>
여기에요. 그린이 잡았어요? 아, 예, 잡았습니다.
네!
아버님.
잡았어요.
여기로 그린을 던져요. 어, 어떻게 던지지?
나 안 보이시는데 괜찮을까?
그러니까 그냥 팔 들고 있으니까 던지면 되나?
이쪽으로.
어, 그린아 조심해. 어, 어!
어! 오!
어, 잡았다.
어, 다행이야.
어, 나 깜짝 놀랐어. 어휴. 정말 고마워요. 안 보이지만. 아, 아닙니다, 아버님. 그린이 큰일 날 뻔했네요, 진짜.
진짜.
닿지 않게만 조심해요. 호호. 어? 닿지 않게 조심하라고?
지 않게?
다음에 어떻게.
어! 언니! 어디 갔어?
안녕? 아, 그냥, 아우, 꿈을 꾼 것 같아. 아우, 세상에.
그러, 그러게. 무슨 일이지?
아, 이 가족, 우리가 살아남은 이유는 닿지 않아서였어.
아, 아.
아, 아.
손 대면은 그냥, 어, 큰일 나는구나.
음. 그렇구만. 그린이는 역시 닿으면 안 된다.
어.
절대로.
어.
그런 재밌었고요.
<laughs> 거리를 두자.
근데 안 보이시나 봐, 다들.
그런가 봐.
어, 어, 손에 닿으면은 뭐든 얌얌 해버리신다던데 진짠가요?
음.
어쨌든.
빨리 돌아가야겠어.
빨리 돌아가야겠어. 여기는 정답은 아니었고요.
어, 아, 아니었네. 아, 좀 위험해 보였어. 마지막에 언니가 사라지는 걸 보고.
<laughs> 어, 나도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닌 걸 직감했습니다.
어, 장난꾸러기가 아니라 어, 정말 입이 큰 가족이었습니다.
<laughs> 어, 네네.
어쨌든. <laughs> 제가 한번 이번에 골라볼까요?
<laughs> 네. 어, 블루, 레드?
음, 둘 다 너무너무 귀엽다, 가족들이.
둘 다 강한데. 그러네. 침 흘리고 있어.
저 한, 한번 레드 가족 가보고 싶어요.
아, 레드 가족.
레드 가족 왠지 재밌을 것 같아.
음, 왠지 공부 잘할 것 같아.
어, 맞아. 막 과학 이런 거, 실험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
맞아. 실험하고 있을 것 같아.
어, 막 신기한 거 할 것 같거든요. 한번 내려가서 어, 가족들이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et's go!
재밌겠다!
호호호호. 들어가 보면 빠밤.
안녕하세요.
어, 어, 뭔 소리야?
언니 자고 있나 봐.
아, 근데 코를 많이 고시네. 이거 수면 치료 받으셔야 되는데.
어. 아, 그러니까 건강에 안 좋은데.
<laughs> 어, 그러니까. 저기요, 여러분들. 근데 잠, 자, 주무시고 계시니까 내버려, 내버려둬야 되나?
안녕하세. 어, 어.
어, 아기 깼다.
뭐 하는 거야?
아기야, 뭐 하고 있어? 어?
어!
아기, 아기 물속에 갇힌 거 아니야? 오잉?
그럼 뭐가 변하고 있는데?
잠깐만.
어머, 어머.
어, 부모님도 일어나셨다. 어, 뭐야, 뭐, 어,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파.
<gasps>
아니!
파랗게 됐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레드가, 레드가 레드가 아니야!
와, 뭐야, 블루. 어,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여보가 연구한 색상물에 레드가 들어갔나봐요. 부인이 연구한 거 아니었어? 음, 어쨌든 큰일이야. 오, 과학자 가족인가 봐.
그런가 봐.
아, 우리 레드 이러다가 레드가 아니라 블루가 되겠어요.
안 돼!
<laughs> 안 돼! 자네 제발 도와주게. 과학기계를 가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레드가 위험해져요. 아, 아니, 에, 블루가?
아, 벌써 이름을 바꿨어!
<laughs> 아, 벌써 우리 블루가 이름 바꾸려고 그래.
<laughs> 안 돼.
안 되겠다. 레드 지켜야 돼. 레드 지켜. 어떻게 해야 되죠?
레드 귀여운데. 레드 지켜.
어? 어, 거기 뒤에 뭐 있어?
어, 뭐 버튼이 있는데? 어, 뭐야?
뭐지요? 뭐죠 이거?
이게 뭐지요? 어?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
좀 높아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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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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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노란색이었나?
노, 노, 노!
파란색이었나?
아, 주, 주였나?
어, 헷갈린다. 아,
초였나? 주였나? 주?
맞나?
됐나?
어, 됐어 됐어. 불 들어왔다고 여기.
와, 다행이야!
와! 야, 우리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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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깜짝 놀랐어.
준비도 안 됐는데 기억력 좋은데? 어, 두 번 더 하면 되나 보다.
어, 어, 보자.
집중해. 세 개 외워? 내가 두, 두 개. 아니, 하얀색, 보라색.
잠깐만, 초, 초, 청, 두였나?
우리 앙코 세 개, 나 두 개. 아니, 내가 세 개, 앞에 세 개 외울게, 이번엔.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뒤에 거 읽을게.
아, 불 켜졌고요. 너무 좋고.
예! 집중해야 돼.
아하하. 쉽구만 쉬워. 청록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오케이.
요!
아, 우리 너무, 어, 엉?
야하! 어.
어, 내가 잘못했나 봐, 코야!
어! 어!
<laughs> 어, 내가 잘못했, 아, 그러네. 청록색이 아니라 하늘색이야. 둘이 좀 닮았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이, 나 못 봤는데.
다시 하면 되지.
그래, 그, 어.
어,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색상, 이게 색상이 헷갈렸어.
휴.
청록색인 줄 알았잖아.
그래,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
어, 어, 됐다, 됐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가동했는데? 박사님?
어, 레드 돌아오나?
어, 뭐야, 뭐야.
어, 빨간 가루가 섞인다.
빨간 가루가 들어온다. 우와!
우와!
신기해. 애기 안에 들어갔다.
아, 좋아, 좋아해. <laughs>
<laughs> 자기가 실험 나가는데 좋아하는 아기 처음 봤어요.
어, 재밌나봐.
어. <laughs> 역시 레드.
역시 레드. 와, 빨개졌다!
어, 귀여워. 빨개졌어, 레드 다시. 다행이에요, 여러분들.
다행이야.
유, 다행이에요. 고맙소. 아, 아닙니다. 레드 잘 돌아왔네.
응.
그런데 이 색상물은 연구를 누가 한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아, 아버님, 어머님 둘 다 안 왔다고 하셨잖아.
두 분이서 한 게 아닌가? 어. 어.
헉! 그러면 설마
<gasps> 오!
내가 밥이야?
어, 이 얘기가?
어, 우리 아기가 드디어 말을. 아니,
<gasps> 말하기도 전에 이거 한 거 아니야?
신동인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와.
지니어스. 그런데 설마 우리 아기가 한 연구는 아니겠죠?
천재.
레드의 비밀. 야, 야, 어릴 때부터 남달라, 떡잎부터 남달랐네, 레드.
야, 대단하다.
야, 엄청난 가족이었고요.
그러니까 말이야. 와.
야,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대단해.
바로 그러면 정답일 것 같은 느낌은 들었지만 아닌 것으로.
어, 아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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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아, 레드는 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아쉽다. 아, 블루는 당연히 난 좀 무서운 이미지여가지고 생각도 안 했는데, 오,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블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공격적이지 않아가지고. 어, 그러게 블루가 정답인. 맞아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하는데, 어, 어, 이거 정답 맞아?
오, 어, 나 무서운데?
막 무서운데? <laughs> 어, 어, 어?
소리만 들어도? 어, 뭐야, 어. 아이고, 왜 그래? 왜 이렇게 울어? 우리 아기가 눈을 잃어버렸어요. 어, 뭐야, 눈 없어.
안 돼! 그걸 잃어버리면 어떡해!
이럴 수가, 우리처럼 잃어버렸군요. 어이? 그러니까 엄마 아빠도 단추눈이시네?
그렇네.
부탁해요. 우리 아기 눈을 좀 찾아줘요. 어, 알겠습니다.
어휴, 참.
찾아달라면 찾아드릴까?
어.
그럼 여러분들로 눈알 스프를 만들지 않을게요. 에?
네, 네?
에? 빨리 찾아, 앙코야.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빨리 찾아! <laughs>
아, 눈 찾아!
눈 찾아!
어, 어디서 잃어버린 거야?
눈 안 찾으면 스프 대대 스프! <laughs> 빨리 찾아야 돼.
안 돼, 안 돼.
어디 있는 거지? 도대체 모르겠는데.
어, 여기 버튼이 있는데, 언니? 일로 와봐.
어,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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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아, 버튼 찾는 거구나. 오, 좋아.
버튼이 있어. 구석에 봐봐.
아!
와! 암살을 해버렸다.
함정이었어!
<laughs>
함정일 수도 있구나.
정말. 어, 여기도 있는데?
어, 그건가? 눌러봐, 눌러봐, 앙코야.
눌러볼까? 눌러볼까?
어.
아!
<laughs> 아니었어.
아니었어! 와, 저건 줄 알았는데.
진짜 어이, 버튼이 생각보다 많다, 이 좁은 곳에.
보니까 어, 한 더 찾았다. 이건가?
어, 대박.
이건가? 제발! 어, 찾았어! 어, 찾았어!
어! 진짜 눈이야.
이거다! 진짜 눈인데 한 거야.
진짜 눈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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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기야, 눈을 잃어버리면 어떡하니? <laughs> 어, 됐다, 됐다.
그래.
눈 돌아왔다.
어! <laughs> 그래.
아이고, 귀여워. 그래, 이제 괜찮지? 아, 우리, 우리 이제 스프로 안 만들겠지 않고야?
어, 빨리 그 도망가자.
어. 다행이야, 고마워요. 보내줄게요.
어?
아유, 네, 보내주세요.
진짜요?
제발. <laughs>
되게 순순히 보내주시는데?
그러니까 다행이다. 어, 아기가 문 열어.
어!
어! 잠깐만요!
아니, 이거 어떡해!
<laughs>
아, 이거. 어?
블루, 블루 눈 어디 가니, 블루야? 아니, 그 눈이.
아니, 이거 어떡해! 이거.
<laughs>
블루야.
블루야, 너 이래서 단추눈 된 거니?
아, 이런 에피소드가 또.
아, 아, 세상에.
언니, 분할 스프 만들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아.
너무, 어, 빨리 가고 있습니다.
아, 도망가야 돼.
<laughs> 어쨌든 이렇게 탈출 성공! 예!
예!
야, 보니까 조금 쉽지 않았던 것 같은데, 후, 그래도 어쨌든 저희가 잘 맞췄습니다. 결말책 읽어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요! 궁금해, 궁금해.
레인보우 프렌즈 가족 지하 통로. 이거는 여러분들 가족이 있다면이라고 가정을 한 지하 통로임을 그쵸?
아, 그치. Maybe, maybe.
먼저 하고 진행을 해본 것입니다. 레드 가족 지하 통로는 레드 가족은 실험을 좋아하는 가족으로 알려져 있다. 레드의 유전자로 유전자 안에 그런 마음이 있어서 당신을 실험체로 쓸 수도 있을지도.
오.
어? 위험도 팔십 퍼센트.
어, 너, 어, 어, 진짜 위험했잖아?
아, 우리 그거 안 해줬으면 실험체가 우리가, 우리가 블루 될 뻔했네.
<laughs> 어, 우리 파랗게 변할지도 몰랐어, 진짜.
<laughs> 어, 그러니까 깜짝 놀랄 뻔했고요. 블루 가족 지하 통로. 블루 가족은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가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왠지 눈을 자주 다쳤는데 당신의 눈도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어.
눈으로 스프를 만들려고 하니까요. 헉!
안 돼!
안돼! 그래도 도망칠 뻔했잖아. 하지만 느려서 숨거나 도망치면 살 확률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laughs>
위험도 칠십 퍼센트.
아, 아, 그래서 우리가 도망칠 수 있었나 봐.
아, 맞아 맞아. 좀 느리긴 하더라고.
느려가지고. 음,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린 가족 지하 통로. 그린도 좀 느리긴 하는데 그린 가족은 시야가 잘 안 보이는 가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그러니까 손을 닿는 것은 무엇이든지 먹어치웁니다. 당신 역시 음식으로 보일지도 모르니 위험, 위험도 구십 퍼센트. 헉! 뭐야?
음, 나.
제일 컸는데?
와, 진짜 위험하잖아.
어, 어, 그니까 나도 그냥 그니까 닿기만 해도 바로 그냥 냥냥냥.
귀여워가지고 껴안고 싶어서 이렇게 가까이 갔는데 죽었어.
블루를 잘 선택해서 여러분들 잘 맞춰서 통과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선택 제대로 한 방에 하셨나요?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어떤 지하통을 보고 싶은지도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